대한광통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오늘 20일 우주 관련주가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요. 대한광통신이 개발 중인 내방사선 광섬유 기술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요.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대한광통신은 내방사선 광섬유 기술이 우주통신과 원전 안전이라는 국가 핵심 인프라와 직결된 기술이라고 소개했는데요. 국가전략 기술 또는 핵심 물자로 분류될 가능성도 있다면서요. 정부 차원의 기술 자립 및 공급망 안정화 정책과의 연계 가능성도 함께 검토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 어제 영상에서요. 5일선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요. 자, 종가상 5일선 위로 올라타야 양봉이 빠르게 나와줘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바로 올라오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더더욱 대한광통신 주주 여러분 강력 홀딩 보유가 아닐까요? 물론 다시 내려간다면 지금이라도 매도하는 게 낫다고 하실 수 있겠지만요. 얼마든지 지금보다는 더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자, 대한광통신 이대로 상승세를 탄다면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그 과정 속에서 눌림목 조정은 필연적인데요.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 결국 매수, 매도 타점이 중요한 만큼 주식파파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찍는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저 주식파파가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100% 무료로 시초가 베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00% 무료방임에도 불구하고요, 엄청난 적중률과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연평균 95% 이상의 성공률, 그리고 종목별 10% 이상의 수익을 매일매일 꾸준하게 내고 있습니다. 그럼 그 시초가 베팅방 잠깐 확인하시고요. 대한광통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월요일 1월 12일에는요. 그래피와 그린광학을 시초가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시초가 베팅방인 만큼 시작하는 가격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되겠고요. 그린광학은 매수가 대비 16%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그래피는 매수가 대비 26% 수익 구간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1월 13일 화요일에는요. 현대오토에버와 고영 그리고 모비스를 추천드렸습니다. 현대오토에버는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모비스는 매수가 대비 20% 수익 구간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고영은요, 매수가 대비 13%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보시는 것처럼 당일 시초가 매수, 당일 오전에 확실히 매도를 하는 원칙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1월 14일 수요일에는요, SP시스템스와 이노스페이스 그리고 RS오토메이션을 추천드렸는데요. 이노스페이스는 매수가 대비 14%, SP시스템스는 매수가 대비 15%, 그리고 RS오토메이션도 매수가 대비 15% 각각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뽑아드렸습니다. 이렇게 지난날의 모든 내용들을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은요, 그 어떤 수정이나 조작이 없는 있는 그대로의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을 보여드리기 위함이죠.
1월 15일 목요일에는요, 나우로보틱스와 SN코어를 추천드렸습니다. SN코어는 매수가 대비 13%, 나우로보틱스는 매수가 대비 22% 각각 매도 타점을 뽑아드렸고요. 1월 16일 금요일에는요, SBB테크와 사면을 추천드렸습니다. 사면은 매수가 대비 14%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SBB테크는 매수가 대비 12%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것을 할 건지 말 건지 고민을 해야 할 이유가 전혀 없죠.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주식파파가 매수, 특히나 매도 타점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하고자 한다면 못하실 수 없을 겁니다. 그 모든 것, 이 어떠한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운영해드리는 만큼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2265-8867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파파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모두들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1월 19일 이번 주 월요일에는요, SBB테크와 뉴로메카를 추천드렸습니다. 뉴로메카는 매수가 대비 14%, SBB테크는 매수가 대비 13% 각각 수익 구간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자, 오늘 1월 20일은 어땠을까요? 그린광학과 러셀을 추천드렸는데요. 러셀은 매수가 대비 14% 수익 구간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그린광학은 상한가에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당일 시초가에 매수하시고요. 당일 1차 매수가 대비 1차 레인지 10%를 보면서 상황에 따라선 15%, 20%, 25% 최대한 수익 극대화 끌고 가면서요. 오늘은 그린광학은 상한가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죠. 최대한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는 만큼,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고자 한다면 안 하실 수는 있겠지만요, 못 하실 수는 없을 겁니다. 자, 이것을 할 건지 말 건지 고민을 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바로 모두들 신청하시고요. 또한 여기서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잠시 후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파파 문자 보내셔서 하루빨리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 합류하셔서요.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 그것도 종목별 고수익을 뽑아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그린광학과 컨텍 등 우주 관련주가 일제히 급등을 하고 있는 가운데요. 글로벌 시장도 어떤 우주환경 쪽에 우호적인데 또 대한광통신도 그 부분에 맞물려 가고 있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자, 미국을 중심으로 한 민간 우주 산업이 빠르게 확대되고 있으면서요. 스페이스 X를 비롯한 주요 기업들의 위성 발사 확대와 기업 가치 상승으로 위성통신 인프라에 대한 투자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저궤도 위성수 증가에 따라 위성 내부 광통신, 광증폭기, sensing용 광섬유 수요 역시 구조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대한광통신의 내방사선 광섬유 기술은 차세대 위성통신 인프라 확대에 따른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이 되겠습니다. 내방사선 광섬유는요, 원자력 분야에서도 핵심 기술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원자력 발전소와 핵폐기물 처리장은요, 고방사선 환경에서 구조물 안정을 상시 모니터링해야 하지만요, 기존 전기식 센서는 적용에 한계가 있습니다. 자, 광섬유 기반 sensing은 넓은 범위를 정밀하게 감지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일반 광섬유는 방사선 노출 시 손실 증가로 내구성이 저하되는 문제가 있는데요. 내방사선 광섬유는 이러한 제약을 해소해서요, 원전 안전 인프라의 핵심 소재로 활용 가능성이 크다는 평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도 더 기대가 되는 게 바로 대한광통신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매도하고 마무리한다고요? 그리고 나중에 또 급등하고 올라가면 그때 추격 매수하실 겁니까? 그러면 안 되겠죠. 자, 우리 대한광통신 주주 여러분, 강력 홀딩 보유가 되겠습니다. 다만 이 구간 흐름 속에서요, 만약입니다. 만약 주가가 내려간다. 자, 강력 홀딩 하십시오. 눌림목 자리에서 혹은 눌림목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거나 눌림목 자리에서 한 번 더 흔들고 다시 올라올 텐데요. 그 과정 속에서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요. 또한 마찬가지로 반대로 주가가 현재 구간대 자리를 잡고 계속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간다면은요, 당연히 강력 홀딩이죠. 언제까지? 기본적으로 저 주식파파가 말하는 가격대까지는 가져가야죠. 얼마입니까? 제 영상을 계속적으로 보셨다면 다들 아실 텐데요. 자, 4,000원과 5,000원입니다. 대한광통신은 그 어떤 일이 있더라도 4,000원에서 5,000원 구간은 도달할 겁니다. 빨리 가든 천천히 가든 이렇게 가든 저렇게 가든 말이죠. 그러면 약간 못 미칠 수도 있고요. 더 뚫고 슝슝 갈 수도 있겠죠. 자, 여기서 매도라는 게 아니고요. 위 구간까지는 도달할 수 있겠는데 위 구간에 도달하게 되면 그때 상황을 다시 우리가 정리해보자는 거죠. 그때 시점에서 가지고 있는 모멘텀과 지금의 모멘텀이 일치한지 혹은 어떤 것은 사라졌고 또 어떤 것은 추가됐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거래량인데요. 이 위에 있는 이 4,000원과 5,000원 구간에 있는 매물을 완연하게 소화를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얼마든지 주가는 본격적으로 더욱더 상승 추세, 역사적 랠리를 펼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또 매도하고 마무리를 해야겠죠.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목표가를 상향 제시하면서 끌고 올라가야겠고요. 그래서요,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무조건적인 게 아닙니다. 약 4,000원과 약 5,000원 구간에서의 추이를 보면서 분할 매도를 할 거고요. 또한 분할 매도를 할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계속 끌고 가고 대한광통신에서 큰 수익을 낼 겁니다. 맞습니까?
대한광통신 주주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고 주식파파가 확실하게 안정적으로 현실적, 실리적, 실시간 타점을 잡아드릴 겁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종목명 대한광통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각 단기 및 스윙, 중장기적인 각 타점, 각 타겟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타겟은 다르더라도 타점에 있어서는요, 제가 동일하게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단기 관점, 뭐 중장기 관점 또는 대한광통신 매수가 얼마, 비중 얼마, 매도가 얼마, 비중 얼마 이렇게 디테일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테니까요. 자, 문자 010-2265-8867 이쪽으로 대한광통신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울러서 앞서 말씀드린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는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핵심은 바로 꾸준한 수익과 복리가 되는데요. 자, 잠시 보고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를테면 100만원 가지고요, 1억을 만드는 데 있어서요, 하루에 5% 수익이면 충분합니다. 자, 하루에 5% 수익은요, 누구나 뭐 5% 10%는 충분히 하루 이틀 정도 내실 수 있겠죠. 하지만 그것을 꾸준하게 매일 1년 365일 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저 주식파파는 지난 26년간 매일같이 시초가 베팅방에서 종목별 10% 이상의 수익을 꾸준하게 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5%는 충분히 여유 있게 부담 없이 뽑아낼 수 있는 수치가 될 수 있겠고요. 다만 100만원 가지고요, 5%라고 한다면 5만원의 수익금이잖아요. 5만원씩 벌어서 1억을 벌려면 며칠이 걸립니까? 답이 나옵니까? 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두 번째, 바로 복리의 마법이라는 것이죠. 이를테면은요, 자, 100만원 가지고요, 자, 첫째 날 5%의 수익, 5만원의 수익이 발생하면은요, 투자금과 수익금을 합쳐서 105만원 가지고 다음날 투자를 하시는 거고요. 105만원의 5%, 52,500원의 수익이 발생하면은요, 역시 투자금과 수익금을 합쳐서 110만 2,500원 가지고 그 다음날 투자하는 것이죠. 이렇게 100만원 가지고요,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은요, 20거래일이 됐을 때는요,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는요, 260만원이 됩니다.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은요, 40거래일이 됐을 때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는요, 700만원이 되고요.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은요, 60거래일이 됐을 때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는요, 1800만원이 됩니다. 이렇게 하루에 5% 수익이 무시할 정도가 아닙니다. 상당히 크고요. 또한 복리의 마법이 위대하죠. 어마무시하죠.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은요, 80거래일이 됐을 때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4,950만원이 되고요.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은요, 95거래일째 100거래일이 되기도 전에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1억 300만 원이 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어디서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서 말이죠. 맞습니까? 하고자 한다면, 의지 열정만 있다면, 주식파파에 신청만 하신다면 안 하실 수는 있겠지만 못 하실 수는 없을 겁니다. 꾸준한 수익을 내시고 그것을 복리로만 운영하신다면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누구나 충분히 넉넉하게 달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파파 문자 보내시면 되겠고요. 이 모든 거 그 어떠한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운영해드리는 만큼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문자 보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요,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는데요. 그 더보기 글씨를 누르시면 이렇게 하단에 설명란이 펼쳐질 겁니다. 그 하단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좀 자세히 올려드릴 건데요. 그 링크를 누르시면 파파 자동 세팅이 될 거고요. 파파 확인 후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그 설명란 하단부 또는 댓글을 활용해서요, 주식 고민 완벽 해결이라는 표명으로 구글 시티즈 링크를 하나 더 올려드릴 건데요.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펼쳐질 겁니다. 자, 주식파파와 함께하고 싶은 무료 혜택이란 시티즈가 펼쳐질 거고요. 영상 종목 매수 매도 타점, 시초가 베팅, 히든 종목, 종목 상담 각각 항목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항목에 클릭해 주시고요. 시초가 베팅방은 당연히 신청하셔야죠. 자, 그리고 연락처 남겨주시고 제출해 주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구글 시티즈를 적극 활용하셔서 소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자, 대한광통신 새로운 국면에 자, 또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멉니다. 그 과정 속에 흔들림 없이 저 주식파파와 함께 나누어서 분할 매수, 분할 매도로 우리 수익 극대화 펼쳐보도록 하고요. 또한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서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 고수익으로 또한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인생역전 대박 수익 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